파리에서 열린 파리 생제르맹과 갈라타사이의 조별 예선 마지막 경기에서 파리가 5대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이 경기에도 음바페와 네이마르, 이카르디의 활약이 눈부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음바페가 정말 대단했습니다. 우선 이카르디에게 어시스트하는 장면 분석입니다. 센터백으로부터 시작되는 파리의 빌드업입니다. 센터백에서 중앙 미드필더 라인에 있는 네이마르에게 공이 가려는 순간 음바페와 이카르디는 재빨리 움직입니다. 왼쪽에서는 음바페, 오른쪽은 이카르디가 동시에 수비 라인을 무너뜨립니다. 네이마르는 어디로 패스할지 고민할 시간 없이 이카르디에게 건넵니다. 다시 이카르디는 왼쪽에 있는 음바페에게 전달합니다. 골키퍼와 1대1 찬스 상황. 상대 골키퍼는 앞으로 나와 음바페 슈팅을 방어하려고 하지만 음바페는 충분히 마무리를 할 수 있었지만 다시 이카르디에게 패스를 합니다. 완전히 비어있는 골대에 이카르디는 마무리를 합니다. 네이마르에게 어시스트를 했던 장면입니다. 상대 공격이 차단이 되고 네이마르에게 공이 갑니다. 음바페는 왼쪽 측면에서 쇄도하고 있고 네이마르는 음바페에게 정확한 패스를 합니다. 공을 잡은 음바페, 상대 수비가 1대1 방어를 하지만 순간적인 방향 전환 움직임에 상대는 음바페에게 공간을 허용합니다. 슈팅할 공간이 확보가 된 상태에서 음바페는 슈팅을 하지 않고 잡는 동작으로 상대 수비를 완전히 속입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네이마르에게 백힐로 패스를 합니다. 패스를 받은 네이마르는 원터치 이후 곧 바로 슈팅을 날려 골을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음바페 본인의 골 장면입니다. 다시 센터백부터 시작되는 파리의 빌드업입니다. 음바페는 본인 근처에 공이 없어도 지속해서 오프사이드 라인을 파괴하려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공이 중앙에 있는 네이마르에게 가려는 순간 음바페는 스프린트 준비를 합니다. 네이마르가 패스를 할 때 오른쪽에 있는 이카르디가 크게 손을 올립니다. 네이마르는 이카르디에게 패스를 하지 않고 상대 수비가 순간적으로 음바페를 놓치자 음바페가 있는 방향으로 공간 패스를 합니다. 음바페는 자신의 스피드를 활용해 공을 잡고 곧 바로 슈팅을 날립니다. 상대 수비가 슬라이딩 태클로 슈팅을 막아보려 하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파리의 공격수 트리오의 활약이 정말 강력했는데요. 개인기뿐만 아니라 팀워크까지 정말 대단했습니다. 파리의 공격수 트리오는 세계 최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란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